그때 와미는 처음 하는 캠핑에 주변을 엄청 의식했고 저에게 저희 텐트가 부끄럽다고 말했어요. 캠핑장에서는 이런 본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더 비싸고 좋은 텐트, 더 비싸고 예쁜 조명, 더 비싸고 편리한 캠핑 장비, 그리고 더 비싼 차. 캠핑장은 오픈되어 있잖아요. 비교의 끝이 있긴 할까요? 안녕하세요. 와글캠프의 와글이입니다. 여러분, 캠핑장 가보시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와, 저 텐트 뭐지? 너무 예쁘다. 오, 저 브랜드 진짜 비싸던데. 부자인가보다. 부럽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장비를 은근히 비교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부러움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사실 서로를 비교하는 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니까요. 예로부터 사람은 집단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더 나은 자원과 더 나은 기회를 얻기 위해 비교를 해왔습니다. 그래야 내 자손을 더 많이 낳고 더 좋은 환경에서 기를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런 자손들이 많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는 미래에 더 유능한 자손을 남기기 위한 통과 의례가 된 거죠. 즉, 비교는 생존과 번식을 위한 전략이었고, 캠핑장에서는 그 대상이 캠핑 장비일 뿐인 겁니다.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침팬지는 무리 내 서열을 유지하기 위해 서로를 관찰하고 비교하죠. 공작은 더 화려한 꼬리를 가진 수컷이 선택받죠. 비교는 인간뿐 아니라 사회성 있는 동물에게도 나타나는 그런 본능입니다. 캠핑장에서는 이런 본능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더 비싸고 좋은 텐트, 더 비싸고 예쁜 조명, 더 비싸고 편리한 캠핑 장비, 그리고 더 비싼 차. 캠핑장은 오픈되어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상대에게 비춰지죠. 그러면 도대체 비교는 언제 끝나게 되는 걸까요? 제일 비싼 캠핑 장비를 사게 되었을 때일까요? 비교의 끝이 있긴 할까요? 네. 예상되는 끝이 있기는 있습니다. 바로 내가 아는 한 나보다 더 괜찮은 상대가 없을 때, 아, 그때야 비로소 이 비교는 끝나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알게 되셨다면 캠핑장에서 옆 사이트 캠퍼님과 내 장비를 비교하는 게 얼마나 허무한 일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캠핑장에 좋은 차를 끌고 오면 그분의 사회적 지위가 높은 걸까요? 캠핑장에 비싼 텐트를 치고 계신 분은 정말 부자이고 권력자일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앞에서 던졌던 핵심 질문 있죠? 과연 그런 분들의 자손이 여러분들의 자손보다 더 생존 확률이 높을까요? 정답은 모른다입니다. 이걸 다른 예로 들자면 우리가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영어 학원에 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거기엔 추리닝을 입은 친구도 있고 온몸에 명품 옷을 입은 친구도 있고 수십억 되는 차를 끌고 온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 중에 누가 영어를 잘할까요? 정답은 모른다이죠? 이게 다 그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옆 캠퍼님을 바라봐야 할까요? 비교하는 우리의 본능을 다른 방향으로 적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뭐 예를 들어 옆 사이트 캠퍼님은 정말 매너타임을 잘 지키신다. 옆 사이트 캠퍼님은 아이들을 정말 안전하게 잘 관리하시네. 옆 사이트 캠퍼님은 어쩜 저렇게 음악을 작게 켜실 수 있을까? <laughs> 알아요. 어렵죠, 이건. 음, 그러니까 아, 캠핑장에서 누군가의 장비를 부러워한 적이 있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이 진화적으로 매우 정상이라는 뜻입니다. 어, 하지만 그 비교를 통해 우리의 삶과 평화로운 캠핑을 방해받지는 말자고요. 지난번 영상에도 잠깐 나왔지만 저희는 첫 번째 캠핑을 원터치 텐트에 빈약한 타프와 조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때 와미는 처음 하는 캠핑에 주변을 엄청 의식했고 저에게 저희 텐트가 부끄럽다고 말했어요. 지금 와서는 와미도 부-, 웃으면서 그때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원터치 텐트를 보면 찐 고수라고 얘기하죠. 그 첫 캠핑은 저희의 즐거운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본능이 이끄는 비교의 그 유혹을 이겨내신 분들일 겁니다. 그럼 오늘도 자연 속에서 구독자님들의 평온한 캠핑을 응원합니다.